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우분트 대표 이건효입니다. 저희 회사 우분투는 일품 양평 해장국 전문 프랜차이즈 본사이며 예하의 일품푸드라는 해장국 재료를 만드는 제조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우분투의 슬로건은 I am because you are라는 당신이 존재하기에 저희가 존재합니다라는 정체성을 추구합니다. 저희를 찾아주는 고객과 가맹점과 본사 혼자만이 아닌 모두 함께 100년을 같이 갈 수 있는 상생을 추구하는 회사입니다. 저희는 맞춤형 창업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창업을 지원해 드렸는데 매출이 잘 나오고 점주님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 가장 보람을 가지게 됩니다. 창업을 하시고 나서 진짜 잘했다고 잘 선택했다고 했을 때 이런 말을 들었을 때 모든 힘든 것들이 잊혀지며 미소 짓게 될 때가 제일 보람된 것 같습니다. 최고의 맛과 시스템을 가진 회사가 되며 전국 방방곡곡 및 해외에 저희 해장국 K푸드를 알릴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속담처럼 같이 멀리 오래 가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저희 해장국을 맛있게 드시게 하겠다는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아 같은 길을 가는 많은 가족분들이 생겨났습니다. 같이 힘든 고비를 넘겨 이런 좋은 상을 받게 된 것 같아 너무 행복하고 영광입니다. 다시 한번 우분트 회사의 정체성을 가슴에 새기며 앞으로도 신뢰가 무너지지 않게 최선을 다해 약속을 지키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